대구 수변공원 육 탄. 수변공원에는 이런 다리가 나 있습니다. 음. 이게 또 아파트까지 쫙 이어집니다. 수성못이랑 좀 비슷한 기분이죠. 와, 하늘 보십시오, 하늘. 여기는 풍경이 좋아요, 풍경. 애들 뛰어다니기도 좋고 커피숍도 여기에 굉장히 많아요.
전부 다 단풍 들어서 예쁘다니까.
운동하기도 좋고. 근데 봄에는 벌레가 좀 많습니다. <laughs> 요런 다리에 막 하루살이가 확 모여있죠. 와, 태양 좀 봐라.
아니 저번에 막 힘든다 하시길래 우리는 또 혹시나 힘들으실까 봐. 돈에 빨리 차를 갖다 놔라.